가격은 제가 할인해 드릴 거고요.
준비, 시! 아, 엄마. 왜 그래?
뒤를 보세요.
어? 아, 이제 알겠다. 보라미 티비.
와, 내가 이겼다. 내 finger spinner가 제일 오래 돌리지롱. Finger spinner가 아니라 fidget spinner야. 어, 그거 너무 발음하기 어려워요.
자, fidget spinner 시합 또 하자. 애시야, 숙제 다 했니?
좀 이따요. 저 지금 바빠요.
아니야, 장난감 정리해라.
어, 지금 아직 장난감 가지고 놀고 있어요. 엄만 지금 finger spinner 말고 다른 장난감 얘기하시는 거야.
fidget spinner라고.
fidget spinner라고. 아, 맞다. 와, 이번엔 내가 이겼다.
안나야, 나 이 층 정리 다 하고 왔는데 넌 일 층 정리. 안나! 어, 언니. 이거 청소하는 거 깜빡한 거야? 아, 나 그거 곧 하려고 했어. 어, 아니야. 내가 봤어. 너 또 다시 돌렸지?
어, 아닌데요, 엄마. 무슨 소리예요?
안나, 너 아직 잠옷 차림이잖아. 그리고 애시야, 너 숙제해야지. 안나, 빨리 제일 먼저 이 부엌부터 치워.
<laughs> 엄마, 이거 치워야 되네요.
아니야, 너도 올라가서 얼른 장난감 치워.
아,
자, 모두들 지금 당장 그만해. 조금만 있다가.
조금만 이따가요.
뭐? 누구세요? 갑니다.
안녕하세요.
어, 콩순아 안녕. 어, 들어와. 애시아가 콩순이 네가 온다는 말 안 했었는데.
아, 잠깐만 이따 갈 거예요.
아, 그렇구나.
네, 저의 새로운 fidget spinner 구경시켜주려고요. 어, 아줌마, 괜찮으세요?
들어오렴, 콩순아. 애들이랑 fidget spinner 가지고 놀아.
네, 신난다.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들을 위한 좋은 물건이 있어서 판매하려고 전화드렸어요.
어, 좋은데요? 뭔데요?
어, 문의해주셔서 감사해요. fidget spinner 열 개인데요. 다양한 색깔로 되어 있어요. 가격은 제가 할인해 드릴 거고요.
아, 이제 더 이상 fidget spinner 필요 없어. 음, 또 누구지? 잠깐만요. 네, 무슨 일이시죠? 네, 안나 공주님에게 택배가 왔어요. 아, 그렇군요. 아, 정말 좋으시겠어요. 어, 그래요? 왜요? 이거 fidget spinner가 열 개나 들어있는 박스더라고요. 어, 그냥 안 받을게요. 음. 어, 어, 저기요. 어, 이거 안 가져가세요? 저기 엘사 여왕님. 안나, 안나, 이게 뭐 하는 거야? 안 되겠어. 뭐?
뭐요?
지금 당장 fidget spinner 다 여기에다가 넣어. 하지만, 당장.
하지만, 하지만!
좋아. 그래.
아, 더 갖고 놀고 싶은데.
애시야, fidget spinner 어딨니?
왜요? 가방 안에 넣었죠.
마지막으로 물어보는 거야.
알았어요. 근데 왜 콩순이는 fidget spinner 가방에 안 집어넣어요?
콩순이는 이 집에 살고 있지 않으니까.
음, 그래도 집어넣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안나는 청소 다 하고, 애시아는 숙제 다 하고, 아냐는 장난감 다 치우면 그때 fidget spinner 나눠줄 거야. 난 이제 쇼핑할 시간이라서 쇼핑 다녀올 테니까 안나 꼭 여기 청소 다 해놔. 어, 언니 걱정 마. 내가 다 해놓을게. 어, 아냐는 어딨니?
장난감 치우러 갔나봐요.
아주 좋아. 그럼 너는 지금 숙제를 하고 있니? 좋았어. 음, 그럼 난 여기를 다 치워야 되네. 음, 어, 난 금방 갔다 올게, 애시야. 음, 아무도 없지. 좋았어. 자, 열어볼까? 어, 내 귀여운 아가들. 음, 뭘 선택하지? 아마 난 이걸 선택해야지. 신난다. 음, 엄마가 이곳에 fidget spinner를 숨겨놨구나. 자, 우와,
엄청난데? 난 이 fidget spinner로 해야지. 엄마께 내 거지 뭐. <laughs> 음, 일 더하기 이는 이렇게. 애시야, 내가 들고 있는 게 뭐게? 우와, 그거 어디에서 난 거야? 엄마 방에서. 어디 있는지 알려줄까? 응, 제발.
와, 마음에 드는 옷 많이 샀다. 이제 계산해야지. 돌아라, 돌아라. 지링, 지링, 지링. 어, 안 돼, 안 돼. 멈추면 안 돼. 으, <clears throat> 저, 저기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다시 준비 시작. 어, 제발, 제발, 제발. 야호, 잘 돈다. 저기 계산이요. 어, 일 분만 기다려주세요. 어, 어, 떨어뜨렸어.
어, 어떡해. 다시 시작하면 되지.
아, 제발 fidget spinner 좀 그만 보고 싶어.
야호! 잘 돈다, 잘 돈다. 내가 더 오래 돌지롱. 아니거든, 내게 짱이거든. 우후, 돌아라, 돌아라, 돌아라.
어? 얘들아, 그거 어디에서 난 거야?
엄마 방이야.
어? 어? 나한테 fidget spinner 없었는데?
아이, 침대 서랍에 있었잖아요.
아, 아무도 없는 줄 알았는데 어떻게 한 거지? 얘들아, 우리 fidget spinner로 할 게 하나 남았네.
그게 뭔데요?
fidget spinner 누가 오래오래 돌리나 시합!
신난다!
좋아, 자, 준비.
어, 어.
하나, 둘.
어, 엄마?
왜 그래, 얘들아? 준비, 시. 아, 엄마. 왜 그래?
뒤를 보세요.
어? 아, 이제 알겠다. 난 여기 치울 시간을 충분히 준 것 같은데. 어, 맞아. 어, 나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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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됐어. 모든 fidget spinner 다 압수야. 자, 얼른 가져와.
모두 다요?
그래, 모두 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그럼 엄마 침대 서랍에 있는 fidget spinner도 다요?
어? 뭐, 뭐, 뭐? 어, 아, 음, 내가 다 설명할게. 어, 난 이해가 안 돼. 왜 다들 이게 재밌다고 하는 거지? 어, 이거 되게 재밌네? 어? 언니! 어, 가. 음, 재밌다. 이거 한 번 더 해볼까? 슝, 슝, 슝.
엄마, 우리 얼른 가요.
와, 이거 엄청 멋지다. 이거 정말 재밌긴 하네.
엄마!
돌아라! 우후! 길게 길게 돌아라! 오래오래 돌아라! <laughs> 어, 엄마! 어, 어, 아! 아, 너희들 왔니? <laughs> 어, 이거 생각보다 되게 재밌네?
<laughs> 엄마도 재밌죠? 그럼 우리 같이 시합할까요?
시합? 좋아!
그럼 지금부터 누가 오래 돌리나 시합하자. 음, 난 말이지. 뭘 골라볼까? 음, 난 이거. 네가 빨리 돌 것 같아. 난 얘로 하겠어.
난 얘로. 그럼 누가 오래 하나 시합 시작!
자, 누가 누가 제일 오래 돌릴까? 기대되는데. 이겨라, 이겨라, 나의 fidget spinner. 이겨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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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후후후. 흰색은 삼 등! 그 다음 과연 하늘색과 빨간색 누가 이길까? 오, 오, 점점 속도가 늦어지는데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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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시아냐 엘사냐 누가 승리할까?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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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점점 결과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좋아요. 그렇다면 마지막 승자는 엘시아! 박수! 오늘의 퀴즈! 이 장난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을 댓글에 달아주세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여기를 누르면요, 구독이 되고요. 여기와 여기를 누르면 다른 재밌는 영상을 볼 수 있어요.